전구지를 이렇게 맹글어가 반찬으로 먹고 밥 남은 거 다 때려넣고 참기름 한 방울 떡 떨가주면 인생 부추 비빔밥, 이거는 꼭 따라해보세요. 먼저 부추 한 단 이백 그램을 준비하는데 동네마다 한 단이 조금씩 다르니까 대략 이 정도 지어지는 양이 이백 그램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찬물을 넉넉하게 부어가 십오 분 정도 불라가 헹구면 꾸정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두세 차례 잘 헹가주신 다음에 자르지 말고 통째로 김치를 무치면 좋은데 통으로 무치려면 큰 다라이를 꺼내야 되는데 그러면 설거지가 귀찮아가 저는 삼 등분으로 잘랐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냄비에 맹물 한 컵 이백 씨씨를 부어주시고 찹쌀가루 한 스푼 십오 그램을 부어가 찹쌀가루 등그리 안찍으로 섞어가면서 중불에 끼리다가 보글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대략 삼, 사십 초 정도를 더 끼리주고 나서 볼에다가 고춧가루 반 컵 백 씨씨 또는 밥숟갈로 일곱 스푼 또는 무게로 사십구 그램, 멸치액젓은 사분의 일 컵 오십 씨씨 또는 밥숟갈로 일곱 스푼 또는 무게로 오십육 그램을 넣고 찹쌀풀 맹글어 넣은 걸 다 넣는 게 아니라 사분의 일 분량 대략 두 큰술 정도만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간마늘 삼분의 이 스푼 십오 그램, 간생강 사분의 일 스푼 오 그램, 새우젓을 건더기만 오분의 일 스푼 사 그램, 매실액 두 스푼 이십 그램, 설탕 삼분의 일 스푼 삼 그램, 미원을 요마이 짚어가 두 꼬집을 뿌려줍니다. 미원이 싫은 분들은 찹쌀풀 끼릴 때 쓴물을 갖다가 멸치 다시마 진하게 우린 물을 사용해주시고 양념을 골고루 잘 섞어놔주이소. 양념이 너무 되거나 짜거나 매우면 찹쌀풀 남가놨던 걸 적당히 더 부어주시면 끝 끝 끝. 인자 이었다가 통깨 반 스푼 이 그램 정도를 솔솔솔 뿌려주고 전구지를 던져 넣어준 다음에 아들 고마짜리 치덕치덕 치대는 게 아니라 요래요래 조금씩 잡아가면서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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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굴리가 부추 사이사이 양념이 쇽쇽히 들어가게 만들어주시면 끝이라. 예. 요거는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통에 넣었다가 하루 이틀 있다가 먹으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힘들게 김치를 담았으니까 보상이 있어야겠지. 부추를 한 움큼 정도 남가놓고 양념도 적당히 남가가 부추를 가위로 잘게 잘게 쪼사주신 다음에 보온을 꼭 취소를 시키가 데리고 온 밥통에서 밥을 전부 다 던져놓고 냉동밥도 한 개 던져놓고 하나만 넣으면 정이 없으니까 한 개 더 던져놓고 고추장을 좀 올려주고, 요럴 때는 또 기성품 말고 시장에서 비싸게 짜온 윽시 꼬시시한 놈을 데리고 와가 참기름을 대략 한 스푼 정도를 뿌려주신 다음에 계란 두 개를 노른자를 살짝 살리가 이쁘게 굽어가 올려주고 맛있고로 슥슥 비비가 김치 맹근다고 고생한 내 입한테 아 한번 해주보이소.
보온이 취소되었습니다.
장담하는데 겁나 맛있습니다.